어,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이 여자 사사인 드보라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하고 누구를 의지해야 되고 누구의 말에 순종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주제를 맞춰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당시 이미 선지자, 여선지자로서 백성에게, 백성들에게 덕망이 높은 상태였던 드보라. 이 드보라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전체, 특별히 이 북부 이스라엘의 어, 백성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당시 이미 선지자로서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가 있었던 드보라는 자신이 활동했던 이 가나안 땅의 남부 지역이 아닌 북쪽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울 필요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 응답하는 드보라의 모습을 우리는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드보라의 이런 즉각 응답, 즉각 순종과 달, 다른 또 다른 한 사람을 살펴본 바도 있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이제 바락입니다. 이 바락의 이름의 뜻은 이제 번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번개는 엄청나게 빠른 그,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도 그렇게 빠르게 순종해야 했을 텐데 이 바락은 하나님의 말씀에 빠르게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불안함이 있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락이 한 가지 조건을 걸었죠. 드보라 당신이 나와 함께 간다면 나도 가겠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드보라가 그 말을 수용해서 바락과 함께 동행하게 되는데 어, 그 바락과 함께 동행하면서 마지막에 했던 말이 뭐냐면 영광, 너는 이제 영광을 보지 못할 것이다. 이 전쟁을 통해서 영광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 영광이 다른 여인에게 갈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드보라가 대신 이 바락에게 전한 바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지난주 함께 살펴봤던 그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내용이 그대로 성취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다음에 실제적인 전투가 일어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어, 본문은 바락과 이 하솔의 군대 장관, 장관인 시스라의 전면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바락이 군사들을 이끌고 다볼산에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다볼산. 그러자 시스라는 구백 대의 철병거를 이끌고 기손강으로 왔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잠시 언급드렸는데요. 이 하솔 지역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러니까 지금 이 당시로는 이제 가나안 땅이죠. 이 가나안의 북쪽 지역을 이제 차지하면서 이 북이스라엘 지역은, 그러니까 가나안의 북쪽 지역은 이제 대평원이 있거든요. 어, 차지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무기는 무엇이었냐? 그들의 철병거였습니다. 이제 철병거는 오늘날의 탱크와 같은 거죠. 어, 탱크는 이 보병 한두 사람, 아니 한 열 명이 붙어도 탱크 못 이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철병거도 그 당시 그 정도의 위력이 있는 그런 어, 전쟁의 무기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 남유다 지역은 이 산지가 많았기 때문에 이 하솔 왕 야빈이 이 남유다까지는 그 세력을 다 뻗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우리 지난주에 한번 살펴본 바가 있는데요. 근데 오늘 이 전쟁의 배경이 되는 이 전쟁의 장소가 조금 이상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락의 군사들이 다볼산으로 올라가자 시스라가 병거 구백 대를 가지고 기손 강으로 향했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락의 군대들이 평지로 내려오자, 마른 땅으로 내려오자 시스라가 철병거, 그 무거운 철병거를 끌고 응전하러 나왔더라. 이게 사실 정상적인 건데, 이 바락이 이 다볼산으로 올라갔더니 그걸 추격하기 위해서 강가, 땅이 폭신폭신한 강가로 그 무거운 철병거를 끌고 구백 대나 끌고 이제 시스라가 오게 된 거죠. 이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이게 그 당시 이제 병법상 말이 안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상식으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맞죠? 철병거 그 무거운 걸 가지고 땅이 폭신폭신한 강가로 오게 된 거예요. 근데 누구를 잡으러요? 산 위에 진을 치고 있는 바락을 잡기 위해서. 이게 뭔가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도저히 이렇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더군다나 이 시스라는 이 하솔의 군대 장관이지 않습니까? 어, 군인들 중에 가장 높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럼 얼마나 많은 전투를 해봤으며 또 얼마나 많은 또 여러 가지 상황을 또 공부해봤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도 안 되는 이 상황에 이 시스라가 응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넘겨 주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성경은 시스라가 왜 이랬다라는 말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거 너무나도 바보 같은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이 성경을 읽었을 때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라고 조금만 생각하면 알만한 그러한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전혀 다른 설명이 없이 이날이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넘겨주기로 한 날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드보라의 명령을 받은 바락은 일제의 군사를 거느리고 산 아래를 향해서 돌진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 말씀해 보니 하나님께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군대를 혼란에 빠지게 해서 시스라는 결국 그 귀한 철병거를 모두 다 버리고 혼비백산 도망치게 된 것이지요. 정말로 말이 안 되는 그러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이 안 되는 이 전쟁을 또한 말이 되는 것처럼 말이 되게끔 설명하고 있는 것이 십사 절에도 조금, 십오 절에도 조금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일이 가능한 이유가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넘겨주기로 한 날임과 동시에 십사 절 십오 절에 뭐라 적혀 있냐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앞장서셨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군사력의 차이, 말도 안 되는 병거의 차이. 우리 철병거를 만들려면 철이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그리고 철을 다루는 솜씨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럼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군사들도 다 철갑옷을 입고 철검을 들었을 텐데 이제 겨우 청동검 들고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이기냐 이 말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근거는 뭐라고 했죠? 여호와께서 앞장서 가셨기 때문이다. 성경은 그것을 십사 절 십오 절 두 번 연속 언급하면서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사사기 말씀 보기 전에 여호수아 말씀 함께 봤지 않습니까? 이 여호수아 말씀에 이 비슷한 말씀이 있는데요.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화면이 띄어질 텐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면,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우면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장서서 싸우시면 철병거 구백 대가 아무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철로 무장한 그 군대가 아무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손강에서 대패한 시스라 얼마나 낙담했을까요? 반대로 기손강에서 대승을 거둔 이 바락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모르긴 몰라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한 번 더 경험하면서 혹 바로 순종하지 못했던 자신의 그런 모습을 반성하진 않았을까 싶습니다. 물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그저 추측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을까요? 예, 그러한 상황 가운데 바락은 끝까지 끝까지 시스라를 뒤쫓습니다. 얼마나 뒤쫓았냐면 이 시스라가 기손강으로 내려오기 전에 진을 쳤던 그곳까지, 맞죠? 이 평지까지 그렇게 뒤쫓게 됩니다. 아니, 시스라가 아무리 철병거가 없다 해도 그들은 평지에서 싸움에 이력이 있는 자들 아닙니까? 그리고 이 바락이 아무리 빠른다 해도 그들은 산지에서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락이 평지가 있는 곳까지 뒤쫓아갔다라는 것은 뭔가 확신이 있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것이겠죠. 바로 지난주 말씀에 비교했을 때 바락은 많이 변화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전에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을 여선지 드보라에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나는 갈 수 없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나와 동행한다면 그렇게 갈게요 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바락이 도망가는 시스라를 그것도 산지가 아닌 평지까지 뒤쫓아갔다라는 것은 이 마음의 변화, 심경의 변화가 있지 않고서는 사실은 설명이 안 되는 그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심을 경험한 이 바락은 그렇게 변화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 자신의 손으로 시스라를 잡아서 어떻게 하고 싶었지만, 하지만 하나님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언대로 시스라는 바락의 손에 잡히지 아니하고 한 여인의 손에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지난주 살펴본 구절 말씀의 정확한 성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스라의 목숨을 거두는 영광을 빼앗아서 이 여인의 손에 넘기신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은 말씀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이는 하솔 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이 시스라가 지나가다가 아무 집에나 들어가서 숨은 게 아니라 우리나라, 예, 우리나라의 왕, 하솔 왕 야빈과 이 화평한 관계에 있는 사람의 집에 숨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여기서 이 야빈과 헤벨의 집에 화평이 있다라는 말이 어, 친한 사이다라고 해석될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방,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아니면 어, 이렇게 조공을 잘 바쳐서 어, 이 다른 가나안 백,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과 달리 그렇게 압제를 당하지 않았다로 해석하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무엇이 됐든 간에 어, 이 두, 이 겐 사람 헤벨은 이 하솔과 어, 그렇게 막 엄청나게 어, 각을 세우고 있는 상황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어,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 하솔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우리 집에 숨었더라면, 이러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던 사람, 그 관계였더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관계다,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잘 숨겨줬을 것 같아요. 맞죠? 예, 맞아요. 그랬을 것 같아요. 물론 이 독립투사 같은 그런 뭐 의협심이 불타는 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겠지만 어, 저는 숨겨줬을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왜냐하면 어, 잘못하면 우리 가정이, 우리 가문이 다 박살날 수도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숨겨줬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여인이 어떤 용기로 어, 이렇게 했는지, 쫓아오는 바락의 군대에게 밀고 한 것도 아니고 본인이 직접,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본인이 직접, 예, 관자놀이를 뚫어버렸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가능할, 가능한 일일까요? 오늘 성경은 그것이 가능한 일이 이유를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그 여인의 손에서 시스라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설명되고 있어요. 그 설명이 무엇이냐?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오늘 본문은 마치 사람의 전쟁과 사람의 추격과 사람의 암살로만 보여질 수 있는 그러한 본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군대 군대, 이거는 사람이 한 일이 아니야, 이거는 내가 한 일이야 라는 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앞서 여호수아에서 본 수많은 전쟁에서도 전쟁이 시작될 때 혹은 끝날 때 한 번 정도 언급됐던 하나님의 일하심이 오늘 본문에는 이 짧은 본문에 세 번, 네 번씩 계속 등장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즉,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을 꼭 이루시고 또한 그 이루시는 방식이 무엇이냐? 자기 백성보다 앞서서 가시는 방식으로 이루셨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두 가지 교훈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우리보다 앞서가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모든 문제적 상황을 해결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이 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꼭 지키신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필코 성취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 이 여선지 드보라도 참 대단한 인물이긴 한데 이 시스라를 자신의 손으로 죽인 이 여인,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시스라가 누굽니까? 바락도 두려워서 혼자는 못 가겠습니다라고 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니 여인의 손을 통해서 그 시스라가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문제적 상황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 시스라의 철병거와 같은 그런 상황들, 이 하솔의 엄청난 철 갑옷과 갑옷을, 갑옷과 무기를 들고 있는 군대와 같은 우리에게 위협이 되는 상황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우리가 삶 가운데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누구나 바락과 같은 반응이 올 겁니다. 두려움이죠. 어, 그리고 어, 섣불리 나서지 못하는 어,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충분히 어, 발견될 겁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그저 문제 앞에 혼자 그 문제 해결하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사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우리보다 어떻게 가신다고요? 앞서서. 우리보다 앞서서 그 문제적 상황을 이미 해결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 눈앞에 어떠한 철병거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 앞에 어떠한 군대가 있다 할지라도 나보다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뒤쫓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그 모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입니다. 신약 성경에 오늘 본문과 본문에 딱 맞는 그러한 구절이 하나 있어서 우리 함께 하나 준비해 보았는데요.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우리 힘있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 방금 읽은 이 요한 일서의 말씀, 무릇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무장될 때에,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 하나님의 자녀일 때에 우리는 세상은 우리를 도저히 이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아무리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지고 있어도, 아니 구천 대, 구만 대, 구십만 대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가시는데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상대방은 철 무기를 가지고 있고 나는 청동 무기도 아니고 그냥 소모는 짝대기 하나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삼갈의 경우 봤지 않습니까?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인 삼갈의 경우 봤지 않습니까? 그거 삼갈이 힘이 세서 그랬을까요? 삼갈이 대단해서 그랬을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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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앞서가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모는 막대기만 있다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갈대처럼 얇디 얇고 힘도 제대로 못 받는 그러한 것 가지고 있다고, 어떤 사람은 나 가진 거 돌멩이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은 난 그것도 없어요. 여러분, 낙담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 저와 여러분보다 앞서가셔서 세상의 철병거를 무너뜨리시고 세상의 철갑옷과 철무기를 무용지물로 만드셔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를 거두게 하신다. 이 사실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승리는 우리의 믿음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라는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의 말씀도 기억하셔서 이 세상이 주는 두려움을 믿음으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